안녕하세요. 그린세이버 학신입니다. 오늘은 이십이 층이에요. 여기가 아파트 이십이 층인데 바퀴벌레가, 큰 바퀴벌레가 세 번 연장으로 나왔다고 해가지고 방문한 집입니다. 현관 입구는 이렇게, 욕실은 여기는 이중으로 되어 있는 캡이 되어 있어요. 욕실 안에는 이중으로 되어 있는지는 애매하지만 항상 이런 캡은 씌워두는 게 좋습니다. 여기 뭐야 세면대 아래는 이런 식으로 내려가서 U자로 돼 가지고 대기 여기 물이 고여 있기 때문에 요런 거는 괜찮아요. 주방 아래쪽과 냉장고 옆쪽 틈이란 틈 타입에 여기 열면은 또 하나 더 있어요. 열면 여기 나와요. 세탁기, 세탁실 물 내려가는 곳이 조금 이쪽에 부실했는데 나름 신축 아파트라 가지고 뭐 괜찮아요. 그렇게 이 안방으로 들어가면은 여기가 화장실인데, 화장실도 첫, 첫 화장실처럼, 어, 이중으로 되어 있고 다 U자 형태로 되어 있어요. 괜찮았어요. 이게 U자로 시작되죠. 어떻게 U자로? 요거 내려와 가지고 U로 되면서 벽으로 들어가는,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물이 고여 있는 거죠. 이렇게 U자로 벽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 물이 고여 있고 이렇게 여기는 이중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크게 문제시 될 만한 건 없었어요. 이게 에어컨 실, 실내에서 실외로 빠지는 호수거든요. 요게 호수. 근데 요게 여기에 보면은 틈이 있죠. 틈이 이만큼 큰 틈이, 실외기에서 들어오는 틈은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이거 막혀 있는데, 실리콘으로 막혀 있는데, 실내에서 바깥쪽으로 나가는 거는 이런 식으로 막 마감 작업이 안 됐어요. 이게 일장일단이 있는데 어떻게 바깥에서 들어오지 못하면 일로 못 나오냐라고 할 수 있는데, 밖에서 못 들어오더라도 밖에서 들어오는 틈이 꼭 거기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환기구 틈도 있을 수 있고, 뭐 다른 틈들로 인해서 벽 사이를, 벽 사이는 비어 있단 말입니다. 벽하고 천장하고 이런 사이는 비어 있어서 바퀴벌레가 다른 경로로 침투할 수도 있으니까 여기는 꼭 막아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크게 거슬리는 게 없었어요. 이렇게 아까 전에 그거 에어컨 뒤쪽이죠. 여기 소파 뒤에 여기, 여기 방도 크게 뭐 뭐가 튀어나올 만한 게 없어요. 뭐가 없어요. 근데 일, 이 주일 안에 세 번 보였다고 하니까 확률상 봤을 때 위에 천장 위에 귀퉁이마다 환기구 캡이 있더라고요. 거기도 약을 발라놨습니다. 사진에는 안 나오는데 천장 위에 밖에 공기를 안으로 이제 호-, 침투시켜주는 거기 요거는 싱크대 밑, 밑에예요. 요거 지금 사진 찍혀 있는데 요게 여기가 살짝 살짝 틈이 있죠. 여긴 이십이 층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뭔가 올라온다라는 거는 확률상으로 다른 집도 거쳤다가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괜찮은데, 일반 일 층이나 이 층, 삼 층 단층 집에서는 이런 것들도 다 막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거는 막혀 있다고 생각하지만 바퀴벌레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넓은 구멍이 될 수 있어요. 요렇게 요게 어디 싱크대 아래에요. 싱크대 아래, 싱크대 아래쪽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싱크대 아래쪽 깨끗하죠. 깨끗한데 구멍은 저렇게 있다라는 거 감안하셔야 됩니다. 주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주방 아래는 아까 전에 화-, 확인했었고, 주방은 이렇게 다 똑같죠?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제일 눈에 거슬렸던 거는 에어컨 뒤로 호수 나가는 곳과 천장, 바깥 공기가 안쪽으로 들어오는 곳, 그리고 창틀에서 사진이 안 나왔는데 창틀 사이에 물막음 그거 빠져나가는 거, 물만 빠져나가는 거, 그 패치는 붙-, 나중에 붙여 넣으셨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조금 부족해서 작업은 다 했습니다. 그래서 집안 곳곳에 먹는 약 작업을 하여 가지고 작업을 마쳤습니다.